안녕하세요. 슬독생입니다. 오늘은 이번 여름 휴가 때 읽은 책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미겔 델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입니다. 우리는 유명한 고전일수록 좀 기본적인 스토리는 다 알고 있어서 이 완역본으로 안 읽게 되거든요. 추각본으로 나온 책들이 시중에 워낙 많이 나와 있다 보니까 이 왠지 읽은 느낌이 드는 책들이 이런 돈키호테 같은 고전들인데요. 완역본으로 또 읽기가 힘든 이유가 페이지 수가 진짜 너무 방대한 거예요. 저는 문예 출판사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살바도르 달리 에디션으로 출간된 책으로 읽었는데 천구백사십육 년 미국에서 출간된 명성이 자자한 라만차의 돈키호테의 업적 제일 부에 실렸던 컬러 수채화 십 점과 드로잉 삼십이 점, 천구백오십칠 년 프랑스에서 출간된 라만차의 돈키호테에 실린 열두 점의 석판화 작품이 실려 있어요. 에디션으로 나온 책은 두 권으로 되어 있고요. 두 권을 합하면 페이지 수가 이렇게 <laughs> 한 천팔백 페이지 정도 되는데요. 이 분량이 엄청나잖아요. 그런데 하나도 지루하지 않게 너무 재미있게 읽었거든요. 지금부터 여름 휴가 육 일 동안 좀 푹 빠져 읽은 돈키호테를 통해서 저는 무엇을 느끼고 또 어떤 점들이 좋았는지 지금부터 공유해 드릴게요. 세르반테스는 스페인에서 가장 위대한 소설가이자 극작가로 이 셰익스피어와 동시대의 사람인데요. 셰익스피어는 굉장히 큰 유명세를 얻었지만, 어, 이 세르반테스는 돈키호테라는 대작을 썼음에도 살아생전에 인정을 받지 못하고 돈도 벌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세르반테스는 외과의사의 아들로 태어나서 가난하게 살면서 떠돌아다녀야 했고 또 전쟁에 참전했다가 왼쪽 팔에 총을 맞아서 왼쪽 팔을 평생 쓰지도 못했고 또 해적의 포로가 되기도 했고요. 또 세금 징수원으로 일하다가 비리형으로 감옥에 가게 됐어요. 세르반테스는 돈키호테를 감옥에서 구상을 하고 집필을 했는데 이 자유를 박탈당한 상황에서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 이 자유로운 인물인 돈키호테를 좀 만들어냈다라는데 이런 의미가 있는 또 소설이기도 합니다. 돈키호테는 라만차라는 시골에 사는 시골 영주인데요. 나이는 한 오십 정도가 됐어요. 우리 지금 시대로 치면 지금 노인 세대라고 할 수 있죠. 이 시골 영주는 십자군 전쟁을 둘러싼 기사 소설에 푹 빠져 살다가 세상의 불의에 맞서서 불쌍한 사람들을 구해내겠다는 환상에 빠집니다. 투구와 갑옷을 챙겨 입고 창과 방패를 또 챙기고 늙은 말 로시난테를 타고 이웃집 소작인인 산초판사를 시종으로 삼아서 이 편력기사가 되기 위해서 함께 모험을 떠나요. 돈키호테가 벌이는 모험들은 진짜 엉뚱하고 미친 짓으로 보이는데 돈키호테는 뭐 굉장히 진지하게 진심으로 모든 모험들을 헤쳐나가거든요.
돈키호테가 오랜 세월 사랑받는 가장 큰 이유는 이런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본인이 품고 있는 이상을 자유의지에 의해서 지켜내려 했다는 건데요. 운명의 힘을 거스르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보고 싶지만 우리는 늘 현실의 벽에 부딪히잖아요. 그런데 돈키호테는 그냥 계속 도전을 해요. 세르반테스가 감옥에 갇혀서 이 만들어낸 캐릭터가 자신의 신념과 이상 하나만 바라보고 그냥 자유롭게 떠돌아다니면서 자유의지로 행동을 하는 돈키호테였다라는 점이 좀 굉장히 매력적으로 와닿고 이제 또 감동받게 되는 그런 지점이 있는 소설이고요. 돈키호테는 사백여 년 전에 나온 소설이지만 이 근대 소설의 형식을 띠고 있어서 지금 시대에 읽어도 전혀 무리가 없는 작품이거든요. 근대 소설은 원래 기본적으로 이 플롯이 존재하고, 플롯은 보통 주인공과 세계가 불화를 겪다가 뭐 비극이나 희극을 맞는 이야기로 끝이 나는데, 돈키호테는 스스로에게 돈키호테라는 이름을 붙이고 모험을 떠나서 이 세상과 불화를 겪거든요. 돈키호테는 기사도라는 환상에 사로잡혀서 뭐 풍차를 자신을 위협하는 거인으로 보고 달려들어서 싸움을 벌이기도 하고요. 뭐 지나가는 이발사의 세숫대야를 뭐 황금투구로 보고 시비를 걸어서 이제 <laughs> 싸움을 걸어서 빼앗기도 하고, 노역형을 선고받고 끌려가는 죄수들에게도 자유가 가장 중요하다, 원하지 않았는데 끌려가고 있냐 그러면서 풀어주기도 하는데, 이런 현대적인 플롯들 때문에 돈키호테가 좀 현대문학의 싹을 틔웠다고 평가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돈키호테는 또 이 액자 형식을 띠고 있는 소설인데요. 이야기 안에 이야기가 끊임없이 등장을 하거든요. 돈키호테는 모험 중에 여러 계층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다들 각자의 사연을 가지고 있어요. 돈키호테는 사연을 듣고 뭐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엉뚱한 행동을 하기도 하고 진짜 사건을 <laughs> 해결해 주기도 하는데, 이 이야기들이 또 너무 재미있고 감동을 주는 것들이 많거든요. 각자의 등장인물들 역시 자신의 이야기 속에서 세상과 불화를 겪고 파멸하거나 뭐 비극을 받거나 해피엔딩을 또 이루기도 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게다가 이 권에서는 이미 출간이 된 돈키호테에 대한 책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실제로 세르반테스가 돈키호테를 출간하고 이 책이 이제 유명세를 얻자 속편이 위작으로 나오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권이 출간이 되고 십 년 만에 세르반테스가 돈키호테 이 편을 이제 출간을 하는데, 이 이 권의 시작은 같은 마을의 학사가 집으로 돌아온 돈키호테에게 시중에 출판돼서 인기를 얻고 있는 돈키호테 기사에 대한 책 이야기를 해주면서 시작이 됩니다.
이 권에는 이미 출간된 일 권에 대한 소설 이야기와 또 위작에 나온 속편에 대한 이야기와 또 등장인물들의 사연에 대한 이야기, 함께 모험을 떠난 시종 산초 판사가 이 작은 정부를 운영하면서 해결했던 사건들에 대한 이야기 등이 좀 끊임없이 계속 이어져요. 이런 액자 형식의 구조 자체가 좀 현대적이고 주인공과 등장인물들이 세계와 불화를 겪는 이야기들이 계속 가득 담겨 있어서 사백 년 전에 나온 고전이지만 고전처럼 전혀 느껴지지 않고 하나도 지루하지 않게 좀 재미있게 잘 읽을 수 있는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돈키호테에는 이 책에 대한 찬사, 이야기에 대한 찬사가 반복적으로 등장을 해요. 이 시대 스페인은 종교의 힘이 막강하던 시절이라서 이 다양성은 사라지고 모든 텍스트를 검열을 하던 시대라고 하더라고요. 돈키호테에 보면 이 돈키호테와 이웃에 사는 신부와 이발사가 나오거든요. 이들은 이 돈키호테를 정신을 차리게 해서 시골 영지에 이제 안주하는 걸 돕기 위해서 돈키호테가 소유했던 기사 소설들을 처리하려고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불태워서 없애버릴 책과 소장해야 되는 책들을 구분하면서 책에 대해서 너무 맛깔나게 막 대화를 나눠요. 기사 소설은 악의 하신이라 다 불태워야 한다는 이런 행동을 하면서 대화로 아, 이런 소설은 이런 점이 너무 좋고 이 기사는 이런 면에서 너무 훌륭했던 사람이고 이 작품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소장을 해야 되고 이런 얘기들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우리 호모 사피엔스는 인류에 등장한 이후 계속 이야기를 만들었잖아요. 신이라는 것도 어쩌면 다 이야기일 수 있고 또 존재하지 않는 것을 믿기 위한 이야기들 역시 많이 존재하고 현실의 벽은 높지만 우리가 인생에서 놓지 말아야 하는 건 어쩌면 이상이잖아요. 뭐 즉 이야기지 않나? 우리가 이야기를 잃지 말고 문학의 힘으로써 영혼을 좀 구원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laughs> 이런 거대한 생각을 하게 한 점도 너무 좋았고요. 위대한 작품은 한 시대의 산물이고 작가는 시대에 살아있는 최고의 증인이라고 하는데 돈키호테에는 이 세르반테스가 살았던 시대의 스페인 상황이 너무 잘 담겨 있거든요. 스페인은 이 시대에 로마 카톨릭 국가가 되기 위해서 뭐 종교 재판을 통해서 이단자를 처형하고 마녀 재판을 굉장히 많이 벌이고 또 개종을 거부하는 유대인이나 이슬람교도를 박탈하고 스페인에서 내쫓기도 했고 또 천오백팔십팔 년부터 천육백사 년까지 영국과 전쟁을 벌이면서 굉장히 좀 경제적으로도 힘들었다고 해요. 또 순수 혈통만 중요하게 여기면서 시골에 있는 순수 혈통 귀족이긴 하지만 능력이 없는 그런 귀족들도 있잖아요. 이런 시골 귀족들을 참모로 등용하면서 산업은 굉장히 어려워지고 종교적인 힘만 막 막강해지고 강해지고 또 왕가 귀족은 사치하고 부패하고 농노들은 귀족들에게 귀속돼서 너무 먹고 살기 힘든 이런 시대였다고 하는데 이 소설에는 그런 시대상이 좀 너무 잘 드러나 있어요.
저는 좀 인상적이었던 장면이 모험 중에 돈키호테 그 소설을 읽은 공작 부부가 돈키호테랑 산초를 성에 초대해서 이 짓궂은 장난을 계속 치는 게 있는데, 그러면서 이 장난을 치면서 산초 판사한테 작은 섬을 하나 하사를 해줍니다. 이제 한번 정부를 다스려 보라고. 그래서 소작농이자 평민인 산초는 음, 공작 부부의 이런 장난으로 이 정부를 열흘 정도 다스리게 돼요. 돈키호테와 산초는 서로 계급도 다르고, 또 돈키호테는 이상을 추구하고 산초 판사는 현실을 추구한다라는 이런 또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모험을 하면서 이 둘이 서로 융합이 되거든요. 갈등을 빚지만 서로 화합하게 되고 서로의 점을 좀 닮아가기도 하고, 근데 이런 관계가 이 산초 판사가 정부를 다스리러 가는 장면에서 절정을 이뤄요. 정부를 다스리기 위해서 떠나는 산초 판사에게 돈키호테가 정부를 잘 다스리기 위한 당부를 하는 장면이 있는데, 어, 지금 시대 적용해도 너무 다 맞는 말들이거든요. 좀 한번 읽어봐 드리면, 실형을 내려 벌해야 할 자를 말로 나쁘게 다루어서는 안 되네. 그런 불행한 자에게는 다른 나쁜 말을 더할 필요도 없이 처형의 고통만으로도 충분하다네. 자네의 관할권 아래에 있는 죄인은 타락한 우리 인간 본성의 상태에 따른 불쌍한 인간이라는 것도 생각해야 하네. 그리고 상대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한도에서 자네 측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발휘해 자비로이 관대하게 대하는 모습을 보이게나. 하나님의 속성들은 모두가 동등할지라도 정의의 속성보다 자비의 속성을 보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는 한층 더 강체를 대고 더 낫기 때문이네. 지금 시대에 우리 지도자들에게도 너무 좀 필요한 조언이지 않나 싶고, 산초 판사가 또 정부를 굉장히 잘 다스리거든요. 그런데 산초 판사는 이 통치자의 책임감, 무게감을, 무게를 본인은 감당할 수 없다면서 이 열흘 만에 통치자 자리를 내려놓고 다시 돈키호테 시중으로 돌아와요. 통치자의 자리라는 게 최고 권력자로서 누릴 수 있는 권한들도 권리들도 많겠지만 국민 모두를 돌보고 살펴야 한다는 책임감 굉장히 큰 자리잖아요. 그런 걸 이제 산초 판사의 결정을 통해서도 또 볼 수 있었고, 산초 판사가 돈키호테와 모험을 다니면서 굉장히 지혜로워져요. 이 산초 판사가 이렇게 툭툭 내뱉는 말들 중에 가슴에 와닿는 문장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 권보다 이 이 권이 산초 판사 때문에 더 재미가 있었고, 약간 그리스인 조르바의 조르바를 닮은 듯한 그런 좀 모습이 보이기도 했어요. 좀 제가 진짜 좋았던 문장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소인이 하늘에서 내려온 뒤 하늘의 높은 정상에서 본 지구가 그렇게 작게 보인 이유로는 통치자가 되고 싶어 사생결단하고 덤비던 그 큰 의욕이 조금은 사그라졌습니다요.
겨자씨 하나 정도밖에 안 되는 곳에서 명령하고 산다는 것이 무슨 권세라 할 수 있겠으며 또 개암 크기만한 사람들을, 그것도 소인이 보기에 온 지구상에 여섯 명 정도밖에 안 되는 그들을 다스린다는 것이 무슨 권위가 서고 무슨 세력이 되겠느냐는 말입니다요. 만일에 나리께서 반레가 이상이 아니라도 상관없사오니 소인에게 하늘의 아주 조그만 부분만이라도 떼어주시는 영광을 베푸신다면 세상에서 가장 큰 선보다 더 큰 마음으로 그것을 받을 것입니다요. 고향 마을의 학자가 이 돈키호테를 집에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백골의 기사로 변신하고 결투를 신청을 하는데요. 돈키호테는 이 결투에서 패배하고 일 년간 집에 머무르는 조건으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돈키호테는 현실 인식을 하고 이 환상에서 깨어나는데, 환상에서 깨어난 상태에서 열병을 앓다가 이 조카와 산초에게 유산을 상속하고 죽어요. 이 결말이 새드엔딩이잖아요. 이상과 환상, 모험을 잃은 돈키호테에게 이 삶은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결국 그냥 죽음에 이르는데, 이 돈키호테는 이런 이상과 환상, 도전과 용기, 뭐 이해와 사랑, 삶의 가치와 행복, 삶과 죽음 등에 대한 저 우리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게 해주는 정말 진짜 고전 중의 고전이었고요. 천팔백 페이지가 제가 들고 있기가 무거워서 계속 손이 떨릴 정도의 무거운 책인데, 이게 하나도 지루하지 않고 또 여러 감정을 느끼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좀 스펙타클하게 <laughs> 좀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와도 우리가 꼭 지켜내야 하는 것들이 이 돈키호테 속에 모두 들어있지 않나라는 좀 생각을 했고요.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김하나 작가님의 금빛 종소리 프롤로그에 나온 내용처럼 이 한낮의 여름에 읽다가 졸다가 또 깨어나서 또 읽다가 졸다가 하면서 여름 휴가를 너무 멋지게 잘 보내게 해준 고전 소설이었어요. 아, 나도 이런 경험 한번 좀 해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구독자분들 계시면 이번 추석 연휴에 읽어보셔도 너무 좋은 그런 고전 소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휴가 때 읽은 돈키호테를 통해서 제가 느낀 점들을 좀 공유를 해드렸고요. 남은 팔월도 건강하게 좀 즐거운 독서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